자, 이 메이저리그에서도 이제 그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서 참 걱정인데 엔비에이는 지금 퍼센테이지가 더 심각해요.
지금 엔비에이는 사실, 엔비에이가 사실 더 심각해요.
예.
지난 유월 마지막 주 삼백오십일 명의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았는데 스물다섯 명의 확진자로 분류가 됐습니다.
예.
뭐 그리고 또 스태프, 관계자 계속 엔비에이 쪽에서는 양성자가 나오고 있어서 엔비에이 사무국 지금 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아담 실버 커, 엔비에이 커미셔너가 지금 보건당국과 긴밀히 연락하고 연, 그 논의를 하고 있는데 선수의 확진세가 더 두드러진다라고 판단이 되면 엔비에이 시즌 과감하게 중단하겠다라고 아직 발표를 했어요.
예. 아, 커미셔너가.
커미셔너가 발표를 했어요.
예.
다시 중단하면 뭐 엔비에이 올 시즌 끝이라는 얘기죠.
지금 어느 정도 확진자가 나왔죠?
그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퍼센트가 넘어요.
어.
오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야구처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선수들 간의 몸싸움, 접촉이 정말 심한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 간의 확산이 커지, 뭐 양성 선수랑 한번 경기를 뛰었다?
예.
그러면 그 경기에 한, 나가선 이십 명 정도 다 힘들다고 보면 돼요.
거기다가 또 뭐 또 경기를 뭐 재개를 해서 시즌을 재개를 해가지고 경기를 했는데 한 명의 확진자 나왔다. 그럼 선수를 또 다 검사를 받아야 되고.
다, 다 검사 받아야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한 팀의 간판 선수 슈퍼스타가 감염이 됐다?
예, 예.
그러면 그 팀은 뭐 나머지 시즌은 어떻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음.
이런 상황에서 포틀랜드의 다미안 릴라드, 포틀랜드 뭐 주전이에요. 그 주전, 주축 선수예요. 다미안 릴라드가 선수들을 올랜도에다 한 군데, 월트 디즈니 리조트에다 한 군데다 모아놓고 격리 상황에서 시즌을 치르면서 선수들을 제재한다. 선수들이 말을 들을까?
아, 그러니까요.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연봉이 이천만 달러, 삼천만 달러씩 받는 선수들이 니네 여기만 모여있어 라고 한다고 거기만 모여있겠어?
어. 음.
바로 얘기를 한 거예요.
걱정이 안 날 수가 없죠.
네. 선수들이 백 퍼센트 이 수칙을 지킬 거라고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분명히 격리 상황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엔비에이에서 확산될 게 눈에 보이듯이 뻔하다.
예.
나는 경기 시간 외에 방 밖으로는 한 발짝도 나가지 않겠다.
음.
그래도 걸린다면 엔비에이 반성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이 선수는 아, 재개에 조금 안 좋게 생각하는 반대 의견을 내는 그런 선수네요.
그렇죠. 반대 의견을 이제 내는 거죠. 아, 이런 상황에서 과연 경기를 할 이유가 뭐냐.
이거 네.
근데 이제 프로 선수고 돈 받는, 돈을 받는 선수니까, 뭐 막말로 돈 받고 뛰는 선수니까 뛰라니까 뛰기는 하겠는데, 과연 니들이 이걸 잘 제재를 지킬까?
이게 올바른 방향인 건 안, 같진 않다. 예, 우리 이런 의견을 냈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논의, 지금 아까 말씀하셨죠. 메이저리그에서 마이크 트라웃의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지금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엔비에이에서도 지금 슈퍼스타 선수가 또 이런 얘기를 할까봐 굉장히 조마조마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뭐 그 엔비에이 시즌 재개를 위해서 만만치 않은 돈이 들어갔죠?
엔비에이 시즌 재개를 위해서 일억 오천만 달러 지금 투입된 상태예요.
일억 오천만 달러.
일억 오천만 달러.
아,
일억 오천만 달러 투입됐는데, 제가 저번에 윔블던 소식 전해드릴 때 기억나시나 모르겠습니다. 윔블던이 과감하게 시즌을 포기할 수 있었던 이유, 보험에 드러났기 때문이다.
보험.
보, 말씀드렸죠.
예.
근데 그 보험금이 연 이백만 달러예요.
예.
근데 지금 메이저리그, 엔비에이, 엔에이치엘 그런 보험 하나도 안 들어놨잖아요.
그렇죠.
그런 보험을 이제 윔블던이랑 이 피지에이 투어 디 오픈을 보고서 그런 보험을 가입하기 위해서 막 알아보고 있었는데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돈이 뭐 윔블던처럼 이백만 달러, 삼백만 달러 끝나지가 않아요. 엄청난 보험금이 나온 거예요.
네.
이런 시즌을 버리자. <laughs> 왜냐면 이미 그런 보험이 있는 게 다 아닌 게 이제 벌써 다 나온대.
다 계산을 해봤는데 남는 장사가 아니다. 아예 차라리 접는 게 낫다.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저희가 다 소개해드렸는데, 아, 그 저희가 열심히 취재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아무튼 그래서 엔비에이랑 메이저리그랑 그런 보험을 좀 알아보고 시즌 취소했을 때 그 혜택을 받는 보험을 알아봤는데 보험료가 이미 너무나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늦었다.
예.
이런 소식 전해드리고요.
예.
엔비에이가 시즌 재개를 위해서 일억 오천만 달러 지금 투입한 상태예요.
아, 만만치 않은 금액입니다.
일억 오천만 달러 지금 투입해서 시즌 재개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도 안 하는 이만 나은 게 엔비에이가 시즌 재개에 이렇게 목매는 이유, 무관중 경기인데도 해야 되는 이유, 중계권 때문에 그래요.
중계권. 역시 중계권이네요.
중계권료, 중계권료. 만약에 시즌을 중단하면 중계권료를 못 받잖아요.
그렇겠죠.
중계권료를 받기 위해서 시즌을 재개를 하는 겁니다.
음.
네.
자, 이런 가운데 뭐 저희는 엘에이 뭐, 뭐 친정이니까 엘에이 클리퍼스가 지금 상당히 지금 곤혹스러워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엘에이 클리퍼스 구단 스태프과 스타 선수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어요.
스타 선수가.
스타 선수. 근데 누군지는 정확히 알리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네. 뭐 선수나 구단에서는 누군지 밝히고 서로 조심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클리퍼스 선수들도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코로나와 정반대로 코로나가 걱정돼서 불참을 선언한 선수도 있었죠. 이게 클리퍼스는 그런 상황이고, 레이커스는 코로나가 걱정이 돼서 불참을 선언한 선수도 있었어요.
예.
드와이트 하워드하고 에이브리 브래들리가 이제 어 나는 네 저는 이제 불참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한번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레이커스 즉각 그 자리 메웠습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죠. 예상했던 대로 악동 르브론 제임스의 전 동료 JR 스미스가 레이커스에 합류했습니다.
악동. 제이알 스미스요.
JR 스미스. 네.
어.
르브론 제임스는 즉각 이야 대환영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그동안 둘이 별 말 없었어요.
예, 예.
연락하는지도 몰랐고 연락도 없었다가 이번 영입 소식 들은 르브론 제임스가 형제요. 단 한순간도 떨어져 있었던 것 같지 않다. 완전 환영한다. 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이 르브론 제임스는 아직 뭐 유고 뭐 코로나로 인해서 뭐 이제 시즌이 재개하는 데 있어서 이렇다 할 저렇다 할 얘기는 안 하고 있어요.
일단 시즌 하는 거를 반기는 선수 중에 한 명이니까 그, 그 빨리 해야죠.
중에 한 명. 왜냐면 본인 나이도 있고.
우승 트로피는 또
예, 빨리 또 하고 올해 잘하면은 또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렇죠. 지금 레이커스 전력이 지금 최정, 최전성기를 지금 구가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지금 리그 일 위잖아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르브론 제임스도 좀 빨리 해야 돼요. 빨리 해야 되고 르브론 제임스의 관심은 온통 인종차별 시위에 가 있잖아요.
음.
지금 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르브론 제임스는 이쪽에서 사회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네.
엠, 엔비에이 이렇게 보면 등번호 위에 선수 이름을 써놓은 데가 있고 아니면 그냥 이름이 없이 등번호만 있는 유니폼들이 있어요.
자, 이런, 예. 그렇죠.
네, 이 유니폼을 보면 올해부터는 이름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게 해줬어요.
어, 그래요?
네, 예전에 엘에이 레이커스의 론 아테스트가 이적하면서 이름을 바꿨었죠.
아, 만만치 않은 선수.
메타 <laughs> 월드 피스로 이름을 바꿨는데 그때 가장 화제가 됐던 게 레이커스는 등, 등번호 위에다 이름을 써요.
예.
메타 월드 피스는 이름을 어떻게 쓸까? Last name이 메타야, 월드야, 피스야.
예.
그래서 월드 피스를 쓰기로 했어요.
월드피스.
그러니까 이게 한 줄로 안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가지고 월드 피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경기를 뛰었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마음대로, 이번 시즌만 마음대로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그 메시지를 등번호 위에다 쓸 수 있게 해놨습니다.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오 번 시즌만.
어, 그러니까 뭐, 그, 글자 수에 상관없이?
뭐 그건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겠죠. 뭐, 어, 정말 동그랗게 해갖고 오는 선수도 있겠네요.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정의, 평등, 평화, 자유, 뭐 투표, 흑인의 생명도 소중하다.
음.
흑인의 생명도 소중하다. 아, 이거 쓰려면 길다. 그죠? 예.
어.
이런 거를 자기가 원하는 문구를 등번호 위에다가 쓸 수 있게 그렇게 허락을 해줬어요.
예, 예.
근데 그 조지 플로이드를 새기고 뛰겠다는 선수가 좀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거는 유족이 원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일단 제외를 했는데 엔비에이 사무국이 유족하고 뭐 연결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
예. 아, 요거는 조금 그, 이 사무국에서 조금 원치 않지 않을까.
그쵸. 논란이 될 수도 있죠.
예.
네.
예, 논란이 좀 될 수 있겠네요.
조지 플로이드를 등번호를 쓰겠다. 그 선수는 이제 선을 넘은 거죠. 저희가 늘 말씀드린 선 넘으면 안 돼요.
음, 그렇죠.
네.
예. 이름 대신 뭐 정의, 평화, 예, 뭐 자유, 이런 거 괜찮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메시지에 어떤 뭐 몇 글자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양들이 나오겠죠. 어떤 거 문자들 어떤 메시지들을 등번호 위에다 선수들이 새기고 나올지 이번 엔비에이 시즌 재개되면 또 이제 관심을 끌 수 있을 충분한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엔비에이는 언제 재개될 것으로 예상됩니까?
엔비에이는 칠월 삼십 예, 결정이 됐죠.
칠월 삼십일. 칠월 삼십일.
칠월 삼십 날부터 결정하고 결제됐고 스테이플 센터에서 아 죄송합니다.
네.
그 스테이플 센터를 같이 쓰는 엘에이 레이커스하고 클리퍼스 경기도 칠월 삼십 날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예.
네,
자, 메이저리그 프로야구도 칠월 말 이십오일 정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엔비에이는 칠월 삼십일.
그렇습니다.
아, 이런 이제 날짜는 어느 정도 정해졌는데, 이 코로나 이 사태가 잘 진전이, 이게 진정이 돼야 될 텐데.
마무리돼야 되는데, 네, 걱정.
예.
어, 근데 제가 가기 전에 오늘 마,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유럽 축구 개막했잖아요.
그렇죠.
세리에 그 이탈리아 프로축구도 개막을 했어요.
예.
재개를 했습니다. 호날두 선수 머리 때문에 지금 화제예요.
왜요?
길렀어요.
머리를.
머리를 길러서 꽁지 머리를 하고 있는데 이제 네, 어디 돌아다닐 때는 또 머리 파마를 했어요.
어, 그거 꽁지를 땄던데? 상투머리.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부유해서 브로콜리 머리라는 별명이 생겨서 <laughs> 팬들이 잘생긴 얼굴 그렇게 험하게 쓸 거면 나 줘라.
예. 예. 아.
<laughs> 호날두 뭐 그렇게 밉상이긴 해도 잘나긴 했잖아요.
세계적인 스타는 지 머리도 지 맘대로 못해요.
아, 하면 안 돼요. 다시, 다시 잘라라.
머리도, 예. <laughs> 네.
<laughs> 브로콜리 헤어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호날두 선수에 대한 비판이 지금 뭐 머리 때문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